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진행됩니다. 사전투표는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이뤄지고 신분증을 지참하면 주소지 상관없이 어느 투표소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만 십팔 세 청소년들도 투표할 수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확산 속에 치러지는 선거인 만큼 투표소에 오면 입구에서 체온을 잰 뒤 일회용 비닐 장갑을 끼고 투표하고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면 따로 마련된 임시기표소로 안내됩니다. 대구시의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지역의 무급휴직 근로자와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의 일자리 안정 등을 돕는 특별지원금 신청이 오는 십삼 일부터 시작됩니다. 코로나십구 피해 사업장 무급휴직 근로자는 오 일 이상 무급휴직한 해당 근로자로 일 인당 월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학원 문화센터 강사와 방문 학습지 교사 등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는 오 일 이상 노무를 하지 못한 경우 소득 감소 비율에 따라 월 최대 오십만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접수는 전자메일이나 등기우편, 그리고 두류 수영장 등 아홉 개 현장 접수처에서 주소지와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경북 농업기술원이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북 농특산물 소비를 위해 온라인 기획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북 농업기술원과 농촌진흥청은 지난달 삼십 일부터 네이버 쇼핑 기획전을 열어 한 달 동안 전국 백구십여 개의 우수 가공 제품과 경북의 누룽지, 표고버섯, 한과류 등의 선정된 스물여덟 개 품목의 농특산물을 판매합니다. 또 농업기술원의 농촌 여성 농산물 가공 창업 사업을 통해 조직된 경북 농산물 가공연구회도 경북 온라인 쇼핑몰 사이소의 입점을 추진하고 온라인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생활 방역이 중요해지자 시민들이 이용하는 시내버스, 택시, 도시철도 등 대중교통의 코로나십구 확산 감염 위험 차단에 적극 나섭니다. 시내버스는 기사와 승객, 승객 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추진해 운전기사 격벽 유리문을 상향 조정하고 한 좌석 띄우기 캠페인을 추진합니다. 또 택시는 앞좌석 비우기와 도시철도는 한 칸 띄워 앉기로 차량 내 사회적 거리두기를 추진하고 모든 대중교통 좌석과 바닥에는 안내 스티커를 부착해 홍보하고 있습니다.